오늘의 게임은 바로 양세찬 게임. 자신의 머리 위에 있는 제시어를 모른 채 서로 질문을 주고받으며 제시어를 예측해 먼저 맞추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운드가 총 일 라운드에서 오 라운드까지 있습니다. 근데 모찌한테 제가 뭐 하나 걸었어요.
어? 뭘 그렇길래?
네가 향대감을 이기면 내가 오만 원 줄게.
그럼 내가 이기면 내가 오만 원이요?
아니, 향대감 그런 거 없지.
<laughs>
왜 쟤는 오만 원이고 나는 상금 없는가? 어? 어, 어, 음.
왜 왜 왜 왜 왜? 뭐 받았네.
뭔가 좋은 거 받은 것 같은데 지금 꾸리꾸리한 냄새가 지금 아주 시큼하게 나는데요.
아이, 뭔 소리야. 어.
아, 그럼 향아치가 그럼 모찌 이기면 내가 오만 원 줄게. 어때?
어, 좋습니다. 아, 근데 괜찮은데.
그럼 그거 제가 그 대신 먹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공정하게 놀이를 해야지.
아니, 괜찮으시다면서요.
아, 왜?
저는 안 괜찮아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저는 받아야겠어요. <laughs>
오, 저 방 십만 원 통 크게 거셨는데?
아니, 이쪽으로 오셔야죠. 어디 가셨어?
아, 뭘?
어찌서죠? 자네랑 나랑 똑같은 사람이긴 하지만 소관은 이미 과거시험 합격자이기도 하고 언변, 어휘, 관직 다 있지 않을까.
이건 요거는 머리를 좋은 거랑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게임은.
향대감은 관직 뭐 다 있어.
<clears throat>
넌 뭐가 있어?
나는
향대감한테 없는 넌 뭐가 있어?
배짱 그리고 가슴.
오늘 진짜 미친놈이랑 싸우는 거구나.
<laughs>
그렇게 나오겠다? 알겠네. 어.
모찌님 일단 각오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뭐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냥 발라버리겠습니다.
모찌 소저의 싹수 노라타를 오늘 검은색으로 다 바꿔주겠다.
검은색도 괜찮지. 안 그래도 노란색 머리 검은색 머리로 염색해볼까 싶기도 했거든요.
이 신분사의 지배층의 힘이 얼마큼 센지.
그렇게 말해도 난 뭔 말인지 몰라.
소관 도발 내용 바꾸겠네. 도발 바꾸기권!
혹시 움직이는 건가요? 혼자서도 움직이는 건가요?
잠깐만, 십 초만 줘보게.
아니요. 바로바로 말할 수 있어야지 이 사람이.
<laughs> 아, 잠깐만. 아, 잠시만.
아, 아니 아니 아니.
너무 흥분하셨어요 지금.
<laughs>
아, 이게 생명체가 될 수 있긴 하오. 중요한 건 뭐냐면은 보통은 생명체 취급을 안 하지. 정말 특수한 경우만 생명체가 된다.
일단 오케이.
사람이요?
아니에요. 그럼 크기는 어느 정도만 한가요?
아, 이게 크기가 대략적이게 한 열 마일 정도 돼요.
열 마리 뭔데요?
아니, 열 마리 열 마리지.
죽었다. 오케이요.
아, 뭐, 뭐 죽었다는 게 뭐, 뭘 위한 죽었다죠?
나도 저렇게 얘기한다고.
<laughs> 사람이랑 가까이 붙어있는 물건이요?
뭐 붙어 있을 수도 있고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 어떨 때 특수하게 많이 붙어있나요 혹시?
음... 몸이 아플 때?
몸이 아플 때라. 어?
소관은 답이 올 것 같네. 이걸 잠잘 때도 사용하오?
저희 할머니께서는 자다가도 쓰시고 안 잘 때도 쓰시고.
그게 뭔 말이야 이거 도대체.
아, 근데 우리 할머니가 쓰신 적이 있기는 해요.
아, 실제 사용 사례가 있다? 알겠네, 알겠네.
에에에에에.
소관 정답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향아치 정답?
베개!
땡.
정답이 아닙니다.
아.
두 분께 제가 큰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의 결이 비슷합니다.
아씨, 알겠다. 정답. 비데?
어?
어? 정답은 비데가 맞소이다.
아.
아, 어떻게 맞췄냐?
아, 소관도 알 것 같은데 답 너무 아쉽구만.
그럼 말씀해보세요, 향대감.
요강.
아!
오! 오! 내가 먼저 했다.
와, 한 끗 차이로 진짜.
와.
자, 소관의 질문이요. 이 사람은 인물입니까?
네.
어, 담백해요.
음.
사람입니까?
사람... 음.
그걸 고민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딱 봐도 이게 사람이다, 아니다.
아니, 다양하게 생각을...
아헤이, 견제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이게 거짓말을 하면 안 되잖아, 이 놀이에서. 그러니까 진실을 말해주려니까 좀 고민이 필요하네. 사람이야.
그럼 둘 다 일단 사람이네요?
음, 음, 음.
높은 사람이요?
높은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오.
어.
음, 성별이 혹시 여잔가요?
남성이요. 조선시대 사람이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진짜로. 아, 근데 진짜로. 아, 진짜 맞잖아. 아, 맞잖아.
이건 뭔 말이야? 국적이 여러 개란 소리요?
아, 근데 맞아요. 거짓말 하시는 게 아니에요, 모찌 씨가. 예, 맞아요.
국적이 여러 개라고? <laughs> 잠시만. 어, 알겠네, 알겠네.
이 사람을 좋아하나요? 싫어하나요?
토가는 너무나도 정말로 정말로 좋아하오.
음,
어, 근데 성별이 남잔데?
그러게. 게이.
정답! 이성계.
네, 땡이고요.
아! 아니요.
혹시 연예인인가요?
연예인은 아니요. 실존하는 인물이요?
뭐 실존할 수도 있고 먼저 가셨을 수도 있어요.
향대감한테 실존하는 인물입니까?
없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내가 어떻게 맞춰? 미래 수많은 인구 중에서 내가 그 한 명을 어떻게 짚는데? 문제 누가 개똥같이 내는가? 잠깐만.
어, 몇 글자예요?
네 글자이요. 소관은 사실 여덟 글자 넘게 얘기하오, 보통은.
여덟 글자를 넘게 얘기한다고요?
어, 보통 소관이 얘기할 땐.
여덟 글자가 넘는 거는 뭐 공룡 이름밖에 있는, 어, 어, 아니다.
<laughs> 무슨 공룡, 이런 건방진 놈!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이름이 말이 되는가. 방송을 한 적이 있을까?
없을걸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아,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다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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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알겠네, 알겠네.
지금도 살아있나요?
살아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네.
아, 뭐 하는 거야, 둘이. 뭐 맞불 작전이야, 뭐야.
<laughs> 아, 근데 난 진짜잖아.
<laughs>
난 진짜야.
나도 진짜요. 본인은 이 인물에 대해서 잘 아시오?
잘 모르죠?
알고 싶나요 혹시?
아니, 저는 모르고 싶어요.
알아가고 싶나요?
아니, 안 알고 싶어요.
뭐지?
<laughs> 굳이 제가 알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호기심이 들지 않아요?
소관이 공식으로 폐지한 적이 있을까?
이 사람을 없앤 적이 있냐고요?
그럼 내가 그럼 죽였냐고 물어볼까? 그럼 뭐라고 얘기해줘.
혹시 저 궁금한데 그럼 모찌씨, 향대감이 갖고 있는 이 키워드 향대감이 없애면 어떻게 됩니까?
깜빡하겠죠?
세 글자인데 여자고 없애면은 감옥에 간다고? 정답! 부인!
땡.
아니요. 아... 죽었는가?
아니요, 아니요. 저 지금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나 이렇게 조용한 거 처음이네. 모찌소저랑 얘기한 것 중에서.
<laughs> 광개토 대왕?
뭐? 광개토대왕이요, 광개토대왕이요, 광개토대왕이요. 아니 똑바로 말해야지 왕명은.
그분은 다섯 글자거든요, 모찌씨.
아, 모르, 모르겠어, 이름을. 태종태세 문단세.
너 그 마지막이면 어떡하려고? 너 몇 번씩이나 정답 외치려고 기대되네. 소관이 만들고 싶을 수 있을 때 만들 수 있는 거요?
그럴 수도 있는데 노력을 조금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노력을 해야 된다고? 뭐지? 과거 시험인가? 근데 과거 시험은 여자가 아니잖아. 그럼 뭐요 이거?
다음 모찌씨 이제 질문하시거나 정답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성종!
모찌소저는 조선시대의 성종대왕을 고르셨습니다. 정답 하시겠습니까?
정답! 세, 그, 뭐 이름 뭐였노? <laughs>
각자 제가 큰 힌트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자, 향아치 씨, 여사친 업그레이드 버전이자 부인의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찌 씨, 한글을 만드신 인물입니다.
모찌 정답.
이거 틀리면 님 나랄까요?
세종대왕.
아니 아니 소감 정답이 뭐였는가? 갑자기 궁금해지네?
정답은 전 여친, 전 여자친구였습니다.
아 그걸 어떻게 맞춰? 전혀 신기한 걸.
어, 모찌 씨 이 점, 향아치 씨 이 점. 지금 스코어가 동일 점수인데 이제 한마디씩 말씀을 하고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향아치 씨.
옛날에 선조들이 얘기하시길 짧게 말할수록 좋다 그랬거든. 이럴 때 쫄?
뭐 받아쳐줄 이유도 없고요. 제가 단단히 긁어드리겠습니다. 극. 음.
아, 오만 원을 향한 당신의 마음 불타고 계시네요.
거의 뭐 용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향아치 씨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아치 씨 먼저 선 질문 부탁드립니다.
사람이요?
네, 사람입니다. 사람인가요?
사람이요. 소관이 잘 아는 사람이요?
잘 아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성별이 어떻게 되나요?
난 관심 없네만 뭐 일단은 여장인 것 같네. 그 역사 속 인물이요?
역사 속 인물은 아니에요. 늙었나요?
어, 폭삭 늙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제가 아는 사람인가요?
보통은 잘 안다고 하지. 근데 내가 보기엔 몰라. 많이 알아야 돼, 자기 자신을. 몇 살이유?
나이는 저도 자세히는 몰라요.
자네는 모른다는 거지?
네. 저는 몇 살인가요?
아, 성원이 봤을 때 한 마흔?
마흔?
아, 아니다 아니다. 서른? 서른 정도?
오케이.
유명하오?
음, 썼어?
덜 유명하다?
제가 알기로는 그냥 썼어.
어, 좋네. 정답 외치겠네.
어?
아니야, 한번 기회 줄게.
아니, 아니, 안 줘도 돼요.
어, 그래?
<laughs>
진짜 안 줄 건데? 글?
아니요.
아니 이 사람도 <laughs>
쫄?
<laughs> 정답!
모찌씨 약간 동공이 흔들려요 지금. 모찌씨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laughs> 이 악물고 말하는데.
내가 봤을 때 헛다리 짚은 것 같거든.
알겠네. 그럼 이제 정답 말해보겠네. 향, 아.
어, 렉 걸렸다. 이거 끄다가 다시 할게요.
<laughs> 정답은 향, 아, 지.
지?
아, 내가 마지막 글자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이거 다음번에 맞춰야겠다.
아쉽습니다. 땡입니다. 전 정답을 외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걸 답을 맞춘다고? 아, 저...
뭐, 저도 봐드려요?
<laughs> 아니 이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냥 해, 해, 하시오.
진짜 해요? 뭐?
뭐?
지 해드릴게요. 뭐지?
정답은 모지가 아니요. <laughs> 향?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평상시에 엄청 존경하시는 거 알죠?
<laughs> 뭐 누구요? 누구요? 그럼 향아치 씨를 평상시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배울 점이 많고 뭐 잘생겼다고 했고 어
그 앞에 있는 얼굴은 좀 어떤가요?
완전 제 스타일이죠.
너도 어디 가서 지조 있단 소리는 못 듣겠구나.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laughs> 난 자네가 아직도 질문한 그 대답을 기억하고 있네. 유명했냐고 물어봤을 때 덜 유명하다고 말했던 그 순간.
제가 언제 덜 유명하다고 했습니까?
그러면요.
유명하오?
음, 썼어?
음, 썼어?
그렇게 말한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하지만 인생은 실전이다.
정답은?
향아치!
진짜 양아치시네요.
<laughs>
<laughs> 네, 정답은 향아치! 정답입니다. 너 머리 위에 뭐라고 생각해?
모찌.
오.
오, 어떻게 맞추는가?
알고 있었는데 봐드렸죠. 이렇게 나올 거였으면 나도 안 봐줬지.
<laughs>
<laughs>
어이가 없으시네.
우리 모찌 용돈 줄까?
평상시에 존경했고요.
유튜브 시청자들도 생방송 시청자들도 이제 볼 거 다 봤다고 생각합니다. 향아치 모찌. 그래서 다음번에 준비하는 건 협동 게임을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잘 맞잖아요.
나는 아직도 너랑 같은 한 표인 것도 인정을 못하고 있어. 무슨 협동인가?
제가 잘 따라가겠습니다.
큰일 났다.
<laughs>